가 안 보여요. 우리 쟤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있어요. 쟤 어디 갔어? 쟤 어디 갔어? 쟤 숨었어? 쟤 어디 있어요? <laughs> 이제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아이 참. 쟤 어디 갔어요? 우리 쟤 어디 갔어요? <laughs> 공주야. 공주. <laughs> 공주. 어디 갔어요? 공주? 공주. 우리 공주? 우리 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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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가? 하지 마? 엄마 하지 마? 장난치지 마? 그만해? 하지 마? 안 돼? 찍지 마? 찍지 마? <laughs> 알았어. <laughs> 알았어. 너무 귀엽잖아. <laughs> 누구 소리야? 누구 소리야? 누구 소리야? 누구 소리야? <laughs> 아이고, 어여, 또? 괜찮아? <laughs> 똑똑 똑똑. <laughs> 아, 엄마가 제일 찾아왔지롱. 아, 왜? 아빠한테 비밀이야. 어, 엄마도 숨었어. 엄마도 숨었어. 비밀이야, 아빠한테. 쉿. 쉿. 네, 아빠한테 비밀이야. 쉿. 쉿. 어, 됐어? 됐어? 숨었어? 숨었어? 쉿. 옳지. 어? 아빠한테 깜짝 놀래켜줄까? 재이야, 아빠 깜짝 놀래켜줘. <laughs>